시작. 지금 뭐하지? 법사, 냥꾼, 도적. 뭘로 할까? 아, 됐어. 이미 시작했어. 안돼. 이미 녹화 시작했어. 법사로 즐김할까?
제 마법은 지지 않아요.
그래? 차문, 거미전차, 멀록이랑 무클라. 멀록이 갈까? 아, 약제사 갈까? 약제사로 갈까? 아, 뭘로 가지? 아, 몰라. 나는 충분히 시간을 줬어요. 한 거의 1분 동안 기다렸어. 호구팡팡이가 신청할 것 같아갖고 기다렸었는데 대답이 없어갖고 그냥 시작한 거야. 약제사, 우클라, 멀록이. 약제로 갑시다. 늑대기수. 독치마감이 쓸만해요. 항온. 야, 이건 좀 심각하다. 그냥 bluffing으로 얼굴 하나 짚자. 늑대인간. 거미. 목말라서 물 마시고 왔더니, 아, 참. 항상 중요할 때마다 없어. 마차 하나 짚자. 이거 비밀법사 걸라나, 이거 이러다가 대기. 그래, 과학자 지금 좋아요. 지금 과학자 효율이 다른 엔간한 리코아님으로 좋아. 지렁이. 배달부는 아직인가. 그러니까 우리 배달부가 있어야 돼. 약제사. 약제사 하나 더. 약제사. 약제는 그냥 좋아. 졸개? 아니야, 지금 늪지기가 너무 좋아갖고 졸개는 그렇게. 혼합물 전문가, 전리품. 우리 드로우가 없죠. 아, 드로우 있구나. 혼합물. 거울상. 불가사의, 주문차란자, 영혼술사. 이게 그나마 나아요. 그냥 3코 3, 4 쓰면 돼, 이거는. 기블린. 서린을 걸을 만큼 약제사를, 서린 너무 좋아, 아, 약제사 너무 좋아요. 얘는 일단 물약에는 거의 대부분 꽝이 없고 좋아. 나는 개인도 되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나가 약탈자, 기계 여장지원이, 검연차 하나, 하나, 검연차 하나. 근데 옆에 거보단 이게 낫다. 보폭법, 의드머리. 서린은 안정적인데 약제사는 가끔 캐리. 그런 차이가 있죠. 신폭맨 하나 더. 성전사. 우리 이쁜이 안 나오냐, 이쁜이? 배달부? 배달부 안 나오니? 공개사. 수정 배달부. 아씨, 안 나왔어, 결국에. 아, 서린.
결국 안 나왔네. 아, 수정배달부 진짜. 변이 하나 갑시다. 아, 솔직히 법사는 그거 수정배달부 하려고 하는 건데, 법사는 수정배달부 보려고 하는 건데 의미가 없잖아. 아씨. 법사는 수정배달부 전부라고. 그게 다예요 진짜. 아, 진짜 이런 늦어버려서 집으려고 하는 건데. 아, 카자짠 나오고서 불땅차 집기가, 아, 가야짠 나오고서 불땅차 집기가 너무 어렵네. 불땅차에 연연하지 말고 그냥 요거 집어.
그 상대는
요거 어딨어? 이거 비밀해결사 약제사 요거 집어요.
내 것이다.
요게 불땅차 정도 카드 갖고 와.
후회하게 해드리죠.
2, 3, 4. 얘도 되게 그 뭐더라? 목소리가 좋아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내 검을 받아라.
도망쳐요!
뭐 어제는 뭐 운이 안 좋아서 못했다고 하더라도 오늘은 그 나는 분명히 기회를 줬고, 그리고 무엇보다 대투 할 만한 사람, 신청할 만한 사람이 그 팡팡이밖에 없었는데 팡팡이가 안 했으니 뭐. 안 했으니 뭐. 팡팡이가 있냐고 물어봐주지. 아이 뭐 내가 말했잖아.
내 발명품이
거의 1분 동안 말했다니까. 청남이 말하니 겁나 약해 보이는 얍삽한 녀석이 말하는 것 같다. 뭐 실제로 그러니까 저도. 저 실제로 겁나 약하는 얍삽한 놈이에요. 실제로도. 굉장히 이기적인 놈이에요, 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저 굉장히 이기적인 놈이에요, 저. 1분도 안 됐음. 뭐 1분은 과장해서 말한 거라고 치더라도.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채팅창 시간 모삼. 아니, 저거 채팅으로 말한 거는 내가 그 말로 하고 나서 좀 이따 쓴 거예요. 먼저 마이크로 말한 다음에 좀 이따가 말한 거예요. 그 채팅은 의미가 없어. 나에게 주장을 한다 한들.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내 껌을 받아라. 어쩔 수 없다. 여기 손님이 왕이 아니라 주인이 왕이야. 당연하지. 내 방송은 내가 왕이야. 내 방송에서 응? 우리 다른 걸 탐하려고
힘을 마셔.
뭐 지불은 지불인데 뭐 그렇게 센 지불은 아니니까. 안티팬이 되겠다. 아, 상관없어. 저 안티 많아요. 저 오늘 아침에도 안티 한 명 와다 갔어. 방송에.
PC130 정신분열기 작동.
아이씨, 이거 다시 갖고 와야겠다.
전우아들, 과학을 위하여.
걸상. 근데 늘 오던 VIP 손님들이 안 온다. 그러니까 피처니아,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말래지. 피자천국님. 피자천국님하고 불고기님도 지금 안 보이고 어디 간 건지. 용을 낚는 어부님은 못 보주게 된 것 같아. 그분은. 다랑어와 고추의 만남은 안 보여주게 됐고, 그 인간도. 뭐 그 밖에 다른 분들은 뭐 그렇게 많이 오신 분들은 아니니까. 슬슬 이제 그 뭐더라? 그 내 방송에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거지. 부실하다니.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1, 2, 3, 4, 5, 6? 6까지는 오반가?
커다란 총을 가져왔지.
불격 준비 완료. 내 칼을 받아라.
야, 귀신 같은 킬각. 딱코 딱댐. 아, 딱코는 아니구나. 딱댐에 딱 카드 다 쓰고. 오케이. 흑마법사 카드 한 20. 뭐 내가 뭐 냈지 방금? 흑마 카드 뭐 냈지 내가? 뭐 낸 게 있었나? 방금 뭘 냈지? 기억이 안 나네. 방금 뭐 냈죠? 흑마 카드 낸 게 있었나? 뭘 냈지 내가 흑마 카드를? 얼상, 마차, 변이 멧돼지, 얼보, 약탈자, 불기둥. 어이? 낸 거 없는데? 이쪽에서 갖고 왔나? 이쪽에서? 아닌데? 의문의 흑마 카드. 그니까 내가 한 거는 그 사제카드 내 거, 사제카드는 광기의 물약 그거 냈는데 흑마 카드는 낸 적이 없는데?
제이라! 상대는 말퓨리온!
뭐지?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갈면은 이코아신 나와요. 무조건 나와요. 진짜 뭘 낸 거지? 저 흑마 카드 퀘스트는 계속 조금씩 깨지고 있어. 왠지 모르겠, 조금씩 깨지고 있어요. 흑마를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조금씩 깨지고 있어요. 흑마 카드는.
<laughs> 피를 볼 시간이군.
혼합물 전문가 냅시다.
부작용? 아, 걱정.
이거 안에 쳐놔요. 다음에 잡아야지. 우리 4코아신 내야 되는데. 자러 갑니다. 1승 3패 하세요. 참고로 제 레트를 안 하는 사람은 악몽이 달립니다. 네. 니에. 잘 알겠습니다. 니에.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이거 잡았다가 괜히 휘둘 받는 거 아니야? 안 칠래, 안 칠래.
타스딩고 <laughs> 좋아.
내 검을 받아라. 이건 좀 따끔할 거야.
이러면은 상대방은 뭐 휘둘러치기가 없는 이상은 압박이에요. 휘둘러치기가 있다면 방금 나왔을 거고요. 없는 이상 영영 써야지. 아니면 이렇게 잡든가.
힘을 마셔.
환급치유 물약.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물약이네. 그리고 악몽은 아까 전에 이미 껐어. 아재 잠깐 졸다가. 뭐더라? 그 네모난 이제 그 화면 안에, 그러니까 내 꿈이 이제 네모난 영상이라고 하면은, 아니 오버워치 말고, <laughs> 오버워치 말고, 내 꿈이 이제 그 네모난 영상이라고 치면은, 그 네모난 영상에서 이제 아래쪽에서 갑자기 길이 나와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길. 그 리쌍의 길이 있잖아. 길이 나와요. 길이 나와갖고 정준하요 안정주 그러니까 정준하요까지 불러요. 그리고 갑자기 왼쪽에서 길이 한 명 더 나와요. 그러면서 안정준하요를 같이 불러. 그리고 오른쪽에서 길이 한 명 더 나와갖고 늘 정준은 부르고 마지막으로 <laughs> 위에서 길이 나와갖고 날 알아줘 그렇게 부르는데, 이제 그러고 마지막에 이제 코러스까지 네 명이서 부르거든요. 악몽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어나서 잠깐 멍했어. 아니 길라인 말고 길이요, 길.
모두에게
그 리쌍의 길 있잖아. 음중전 안에. 음중전 길.
길이 이제 그 뭐더라? 그 잘은 기억 안 나는데 약간 스타일이 조금씩 달랐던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무한도전에 나오는 길이 있고 그 뭐야 그 히든싱어인가? 싱어 뭐였지? 오디션 프로그램? 케이팝 스타인가? 거기에 나오는 길이 있고 뭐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길의 종류가 달랐어요. 그렇게 여러, 여러 명의 길이 나왔어. 대머리 4명이 나온다 욕골만이라고? 대체 그건
전우가들.
이거 먼저. 아이씨.
힘을 마셔.
완료.
얼보. 상대방은 인형의식 같은 건 줄 알고 좀 긴장 탈 수 있겠지. 택배맨. 일단 요건 잡아야겠다. 요건 잡아야겠다. 냅두면 힘들어. 얼보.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아, 여기에 버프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
좋아.
아, 이거 약간 애매하네. 군대가. 우리 거울상도 안 나왔는데 차라리 거울상 나오지. 얼보 말고. 얼보 말고 거울상이 나왔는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불기둥 나와야 돼, 불기둥. 그냥 무조건 불기둥. 불기둥 외에는 필요가 없어. 큰일 났다.
불 좀 빌려드릴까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 터지겠군. 진짜 불기둥. 불기둥 외에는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고.
불 좀 빌려드릴까요?
에이씨. 이런 짭 불기둥만 나와갖고, 아이.
바싹 익혀드리죠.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저주 실현 중인가? 레알 1승 3패. 아직 1패밖에 안 했어. 아직 1패밖에 안 했어요. 야, 뭐야, 계속 흑마카드가. 아, 방금 썼구나, 한 장. 방금은.